안녕하세요. NHN 케이씨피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께 새로운 브랜드 아이덴티티로 다가갑니다. NHN KCP 서비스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담아내기 위해 만든 새로운 비아이를 지금 공개합니다. 결제 비즈니스에 통용되는 케이씨피페이는 디지털 환경에 최적화된 고딕체를 활용하였고 부드러운 곡선을 살려 서비스의 안정성과 유연함을 표현하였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 또 온오프라인 결제 서비스 외에 볼링, 클라우드 포스 등 다른 형태의 서비스 비아이는 케이씨피로 일원화하기로 하였죠. 비아이가 반영된 NHN, 케이씨피의 다양한 서비스들을 한번 만나보실까요? 저희는 앞으로도 사업자 중심의 맞춤 서비스 제공을 통해 여러분의 성공까지 함께 달리는 든든한 페이스메이커가 되겠습니다. 사업자들의 성공을 돕는 비즈니스 허브 NHN KCP.